突き止め、必殺ゴールデンスパー。そんじゃかっ飛ばそうか。ベアハウリングゴールデンドライ。グッナイ。
ドラゴンステーキになっちゃう。
パランハラン。
하롱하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한 대로 사카타 킨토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며 일부 이미지는 이해를 돕기 위해 넣은 이미지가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사카타 킨토키, 일본의 유명 설화 중 하나이기도 한 킨타로 설화의 주인공 킨타로가 성장한 모습이라고 하며 헤이안 시대의 유명한 무장 미나모토노 라이코가 이끄는 요리미츠 사천왕 중 한 명입니다. 킨타로 설화는 아시가라 산속에 어머니와 단둘이 살던 킨타로라는 아이가 있었으며 매일 산속의 동물들과 스모를 하며 놀았고 어느 날 동물들과 산길을 가던 중 다리가 없는 거센 물살의 계곡에서 나무를 쓰러뜨려 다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후 킨타로는 마을의 대단한 무사의 부하가 되어 나쁜 사람들을 벌하고 다녔다는 다소 밍밍한 이야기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단한 무사의 부하가 되었다는 것은 미나모토노 라이코의 밑으로 들어가 요괴들을 퇴치하고 다녔다는 것으로 이어지며 최후에는 도적 정벌 중에 열병으로 사망했다고 전해집니다. 일반적으로 킨토키는 온몸이 붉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괴력을 가진 남자로서 건장한 남자아이의 대명사격으로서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페이트 시리즈에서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오프닝부터 등장, 일 부 사 장 사계마무도시 런던의 막바지에서도 등장하였으며 신비를 가진 과거 영령들을 무시하는 니콜라 테슬라조차 인정하는 뇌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귀국 치몽 마경 라쇼몽, 천마 오토기조시 오니가시마에서 메인 서번트로서 등장을 합니다. 정확히는 페이트 아포크리파의 초기 설정에서 다윗과 벤케이와 함께 나올 예정이었지만 소설화가 되면서 가장 먼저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적이기에는 너무 기분이 좋고 아군으로서는 너무나도 듬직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본인임에도 금발이며 금을 좋아하여 말에는 언제나 골든이라는 단어를 붙입니다. 페이트에서는 뇌신인 정룡의 아들이며 어머니는 아시가라산의 식인마귀입니다. 흥분하게 되면 두 팔이 붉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정룡의 혈통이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리미츠 사천왕의 대표 이야기 중에 나오는 슈텐도지와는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이며 요리미츠 사천왕으로서 슈텐을 처리하였고 그녀를 속이고 처치한 것을 후회하기에 성배에 대한 소원으로서 그녀를 되살려 사과하고 싶어 합니다. 페고에서는 버서커로서 등장, 오니가시마 이벤트에서는 라이더로서 배포 서번트로 등장합니다. 버서커 클래스일 때는 어머니인 마귀의 아들이라는 것이 강조되었다고 하며 라이더 클래스는 뇌신의 아들이 강조되어 있다고 합니다. 라이더 클래스로서는 어디서 가져왔는지 모를 바이크에 생전에 라이코를 츠치구모의 저주로부터 구한 뇌신의 태고라는 보구를 바이크의 타이어로서 사용, 평시는 최대 속도가 마하 이로 직면 개방 시 수백 배까지 빨라진다고 합니다. 패러미터는 페고 기준 버서커는 근력 A 플러스, 내구 B, 민첩 B, 마력 C, 행운 C입니다. 라이더 클래스는 민첩이 B 플러스가 됩니다. 클래스 스킬은 광화 이로 자신의 버스터 카드의 성능을 이 퍼센트 상승시킵니다. 또 하나로는 신성 D로 자신이 주는 데미지 백이십오를 추가시킵니다. 라이더일 경우 광화가 사라지고 신성이 C랭크로 상승합니다. 보유 스킬로는 공통적으로 동물회화 C로 자신의 엠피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늘려줍니다. 동물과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해주는 스킬로 어린 시절 동물들과 놀았다는 킨타로의 이야기에서 나온 스킬로 보입니다. 페고에서 킨토키를 최강의 자리로 올려주는 스킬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공통 스킬은 천성의 육체 A로 공격 약체 내성을 세 턴간 상승시키고 에이치피를 크게 회복시킵니다. 버서커의 경우 괴력 A 플러스로 자신의 공격력을 한 턴간 크게 상승시킵니다. 괴력은 본래 마수가 지는 스킬이지만 뇌신인 정용과 식인마귀의 아들이기에 최상 랭크의 괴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라이더의 경우 천리질주 A로 자신의 퀵카드 성능과 스타 발생률을 세 턴간 상승시킵니다. 에마와 함께 있는 것으로 얻는 스킬로 장시간, 장거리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무진장의 체력을 가지게 하며 민첩 패러미터를 일시적으로 급상승시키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라이더임에도 기승 스킬은 에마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불연을 맺었기 때문에 이 이상 기승이 필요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실상 봉인됩니다. 페고에서 구현된 보구로는 황금 충격 골든 스파크로 적 하나에 초강력한 방어무시 공격을 주고 중간 확률로 스턴을 부여합니다.
번개를 담은 카트리지를 최대 십오 회 폭발시켜 공격하는 외날의 도끼 골든 이터의 카트리지 삼 회분을 사용한 보구입니다. 페고에서는 일 인 대상인 대인 보구이지만 사용법에 따라 대군 보구로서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라이더일 때는 바이크, 골든 베어호라는 이름이 붙은 천리질주 골든 드라이브의 진면개방, 야랑사구 황금질주 골든 드라이브 굿나잇으로 적 하나에게 초강력한 공격을 하며 오버차지로 효과가 상승하는 퀵 성능업을 한 턴간 부여합니다. 설정상의 보구로는 골든 휴지 베어호가 있으며 바이크 형태의 골든 베어호와는 다른 데빌 몬스터 머신으로 거대 로봇 혹은 곰의 형태를 한 탑승형 보구라고 합니다. 페고에서 평가는 버서커의 경우 단기전 최강의 버서커이며 라이더는 최강의 베포 서번트로 골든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공통적으로 동물회화라는 좋은 엠피 충전 스킬로 인해 빠른 보구를 쓸 수 있으며 특히 라이더의 경우 스타도 잘 벌며 엠피 수급도 괜찮아서 보구 회전율이 상당합니다. 빠른 보구, 상급의 공업 혹은 퀵업으로 버서커는 한정이지만 베포인 라이더는 반드시 얻어야 한다는 서번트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추천되는 예장으로는 기본적으로 보구 위력 상승이 좋으며 demerit가 있지만 보구 위력을 엄청나게 올려주는 흑성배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그 외에도 클래스별로 버스터업 혹은 퀵업 예장도 차선책으로 사용이 됩니다. 파티 구성에 넣기 좋은 서번트로는 버서커는 제갈공명이나 멀린 혹은 그 외에 버스터 서포터 서번트가 좋으며 라이더의 경우 버스터 서포터 대신 퀵 서포터가 가능한 서번트도 괜찮지만 다른 퀵 딜러 서번트로 전체 화력을 올리거나 에디슨으로 오버차지를 올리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인연 예장은 버서커의 경우 골든 글라스로 사카타 킨토키 버서커가 장착 시 보구 성능 삼십 퍼센트 업에 공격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엠피를 오 퍼센트 추가시킨다고 합니다. 라이더는 골든 베어호로 사카타 킨토키 라이더가 장착 시 아군 전체의 스타 발생률을 이십 퍼센트 상승시킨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들의 히어로가 되고 싶은 골든한 서번트 사카타 킨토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미나모토노 라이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롱바롱.